많은 국민들이 우리나라의 조선업이 세계 제1의 경지에 올랐다는 걸 아는 분들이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에요. 이러한 자랑스러운 한국의 조선산업에 걸어온 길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동식입니다. 이 얘기를 하려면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 6.25 때부터의 얘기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6.25 때 나는 고등학교 3학년으로 6.25를 맞이했는데 피난을 부산에 갔어요. 먹을 것도 없고 잘 곳도 없고 돈도 없고. 그래서 내가 취직을 한 게 어딘가 하면 부산 부두에서 하역 노동을 하는 하역 노동자로 일을 하게 됐어요. 미군들이 미군 군함에서 싣고 온 물자들을 하역을 하는데 노무자가 필요했기 때문에. 근데 그때 나는 생전 처음 쇠로 만든 커다란 배를 처음 봤어요. 그전에는 조그만 목선, 그냥 돛단배 이런 것만 보다가 그걸 보니까 와, 어떻게 이런 거대한 철구조물을 바다에 띄우는 이러한 물건을 만들 수가 있을까? 우리가 책에서 바다를 지배하는 자는 세계를 지배한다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왔지만 그것이 눈앞에 나타난 겁니다. 이런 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세계를 지배할 수 있고, 이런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난한 나라, 굶주린 나라, 전장에서 핍박받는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는 거구나. 한국도 언젠가는 이런 배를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꿈을 꾸게 됐고, 그것이 계기가 돼서 서울대학 조선항공과에 지원해서 입학하게 돼서 조선 공부를 하게 됐어요. 언젠가는 우리가 배운 기술이 나라의 장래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환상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공부를 해서 졸업을 해서. 근데 졸업을 했는데 뭐 조선을 하는 데가 있어야지 취직을 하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외국의 조선소들한테 편지를 썼어요. 미국, 영국, 독일, 일본, 스웨덴 당시에 세계 선진 조선국에다가 편지를 써서 언젠가는 한국 조선산업을 일으켜서 한국의 조선을 발전시키겠다는 의욕을 가진 청년인데 한국에서는 그런 걸 지금 이뤄낼 수 없으니까 나를 채용해달라고 애원하는 편지를 썼어. 그런데 운이 좋아서 당시 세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조선을 하고 있는 스웨덴의 말메라는 도시에 있는 코쿰 조선소에서 나를 채용하겠다는 그런 연락이 와서, 그래서 스웨덴에 가니까 생전 처음 보는 세계 최대의 현대적인 조선소에서 보니까 모든 게 새롭고 모든 게 처음이야. 거기 기술 책임자가 도면을 이만큼 갖다 줘. 이게 현재 저기서 지금 dry dock number one dry dock에서 짓고 있는 선박인데 그 선박의 기본 도면이니까 한번 참고로 보고 공부를 하라고. 그런데 창피한 얘기지만 그 도면을 읽을 수가 없어. 왜? 한국에서는 그런 거를 해본 일이 없거든. 이론만 배웠지. 근데 기술 책임자가 나를 쫓겨낼 줄 알았더니 여기 코쿰 조선소에 고등학교만 나오고 숙련고를 양성하는 숙련공 기술 양성소가 있는데 10주 동안 강한 훈련을 한다. 그러니까 거기에 가서 같이 훈련을 받으면 어떻겠냐. 그래서 거기에 갔어요. 그런데 그 훈련이라는 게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아침에 강의하고 9시부터는 조선소 현장에서 저녁 5시까지 일하고 또 저녁 먹고는 밤 11시까지 공부하고 그 다음에 그날 공부한 거 밤 11시에 시험치고, 이건 뭐 스파르타식 교육이라도 이런 교육이 없어. 그냥 철저하고 그냥 그래서 한국에서 배운 이론하고 거기에 정말 세계 최고 최첨단의 조선 기술을 가지고 하는 그런 것이 조합이 되니까, 둘이 조합이 되니까 이제야 비로소 내 눈이 장님이 됐던 눈이 띄어. 그래서 10주가 끝난 다음에 사무실로 돌아와서 설계도면을 보니까 그때 설계도면이 다 보이고, 그래서 하여튼 남이 1시간 하는 일은 내가 5시간으로 때우고 그냥 몸으로 때우고 정성으로 때우니까 조선소에서 나를 갖다 거의 저놈 미친놈 같다는 별명까지도 손가락질도 당하는 그런 생활을 했어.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조선의 원조는 영국 아니야. 내가 운이 좋았던 게 영국에 가서 처음에 일한 데가 영국에서 제일 큰 조선 설계회사인데 거기에 사장이 미스터 하디라고 영국 조함감, 2차 대전 때 영국이 필요한 모든 군함을 건조하는 그 총책임을 가졌던 사람이 사장인데, 내가 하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나를 그 로이드 국제선급협회 검사관으로 추천을 할 테니까 가서 한번 인터뷰를 하라고. 로이드라는 조직은 어떤 조직인가 하면 세계에서 짓는 모든 선박의 설계도면을 거기서 승인을 합니다. 거기 승인이 없는 선박은 배를 질 수 없어. 로이드의 그 선박 검사관이 된다는 건 굉장히 그 기술자로서 아주 영예로운 일이에요. 그래서 인터뷰를 하라고 추천을 해서 갔는데 한 열흘 있다 로이드에서 통지가 오길 신아무개를 로이드의 선박검사관으로서 채용한다는 그런 통지를 받았. 그래서 내가 얼마나 얼마나 정말 행복하고 정말 펄펄 뛸 정도로 즐거웠는지 몰라. 그래서 비로소 로이드 선급 검사관이 됨으로써 조선 기술자로서 정말 어디 가도 저 사람은 조선 기술자다 하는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조선 기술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짧은 시간에 61년부터 지금 2024년까지 65년 되는 이 기간의 얘기를 어떻게 다 하겠어. 그러나 그렇게 시작한 조선산업이 많은 우여곡절을 거쳐가지고 오늘날 세계 제1의 조선국가가 돼서 그때 그렇게 우리가 부러워했던 일본, 영국, 독일, 스웨덴 조선을 다 물리치고 우리가 지금은 가스 운반선 같은 거는 세계 우리가 시장 점유율이 90%가 넘는 그러한 명실공히 세계 제1의 국가 됐어요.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 재선됐잖아요. 그래서 재선된 지 당선된 지 이틀 만에 전화를 했어. 대한민국의 세계 일류 발전된 조선 기술을 활용해서 미국의 해군력 증강하는데 도움을 주시오. 이건 아주 드문 일입니다. 생각을 해봐요. 미국같이 거대한 국가가 자기 나라 해군력 증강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이 필요한 거야. 그만큼 대한민국의 조선 기술은, 조선 산업의 규모는 미국 대통령도 무시 못할 만큼 기대는, 의뢰하는 그러한 수준이 된 겁니다. 그래서 책에서만 보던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걸 몸으로 느끼고 가슴으로 느끼고 정말 바다를 통해서 이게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한국 사람들은 바다에 대한 그런 거부감이 많은데 조선, 해운, 수산, 해양개발, 그래서 바다로 뻗쳐나가는 문화가 있어야 되고, 그런데 관심이 있어야 되고, 정부의 지원이 있어야 되고, 지원이라는 말도 약해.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런 해양산업에 대한 뭐가 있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러려면 우리가 걸어온 과거, 지난 날을 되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현재를 직시할 수 있어야 되고, 현대를 바탕으로 미래에 대한 꿈을 또 키워야 되는데, 생각을 해봐. 옛날에 장보고 시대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세력이 확장됐었어. 바다를 통해서 이루어져. 그 다음에 임진왜란 때 이순신 제독이 배 12척 가지고 일본의 모든 군함을 다 때려부시고 승리를 이끌었잖아. 역사의 변곡점에 우리나라를 살린 건 바다야. 그래서 우리나라도 앞으로 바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는 그런 해양 입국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한다.